사 세대 K-팝 아이돌들의 일본 활동이 도드라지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젊은 층에서 K-팝 소비가 확산됨에 따라 적극적으로 K-팝 모델들을 기용해서 자사 제품과 서비스 마케팅에 힘을 쏟고 있는데요. 뉴진스, 아이브, 르세라핌 모두 각자 다양한 곳에서 광고와 일본 방송 그리고 잡지까지 싹쓸하면서 일본 대중들에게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옥외 간판은 물론 지하철 시부야 한복판에서도 일본의 대형 타워 전광판에서도 흔하게 이젠 K-팝 아이돌들을 만날 수 있는 시대가 온 것이죠. 광고도 찍고 콘서트도 돌고 아이돌의 경우 보통 그 일본 스케줄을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번에 아이브도 그렇습니다. 아이브는 지난번 요코하마에서 십오 일과 십육 일 양일간 치러진 월드 투어에서 수만 명의 일본 다이브 팬들과 함께 그 호흡을 맞추었죠. 그리고 원영은 이번에 다시 다른 일본 도쿄의 시내에서 개인 스케줄까지 소화하기도 했는데요. 바로 일본 시부야에서 열린 어뮤즈 팝업점 이벤트에 참석한 것입니다. 이미 원영의 일본 스케줄을 알고 있던 일본 팬들의 인파가 장난이 아니죠. 원영이 차에서 내리기도 전 원영을 부르는 팬들의 목소리가 재밌습니다. 원영이 팝업 스토어에서 사진을 찍는 모습을 보면서 연신 가와이를 외치는 팬들의 목소리에서 찐으로 아이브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감정이 느껴지는데요. 원영이 뽀뽀를 날리자 이걸 직접 본 팬들의 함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심지어 어떤 남자 팬은 큰 목소리로 원영짱을 외치며 애타는 맘을 전하기도 했죠. 일본 도쿄 시부야 한복판에 나타난 원영을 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들이미는 일본 팬들의 열정이 대단합니다. 아이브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수십 개의 도시에서 월드투어를 진행 예정인데요. 벌써부터 매진된 도시가 있는가 하면 거의 대부분이 도시들이 아직 공연도 전인데 인원석을 꽉 채워 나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팬들의 K-팝 공연 수요는 아직도 굉장히 목마르다는 것이겠죠. 이제 곧 다가올 연말 가요제들에서 사 세대 아이돌들의 다양한 퍼포먼스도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일본 마마가 바로 내일 시작이 됩니다. 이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도쿄돔에서 양일간 열리는 대규모 축제에 르세라핌이 참여하죠. 내일도 곧바로 재밌는 소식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케이팝 스테이션이었습니다. 끝.
I took my towels right from your heart. I'd laid them down.